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예, 호박이 예, 단호박, 예, 단호박이 익었습니다. 단호박하고요, 옥수수, 예, 옥수수를 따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자, 옥수수하고 단호박하고 같이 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옥수수를 한번 벌려, 여기 하나 딴 게 있는데요. 벌려 봤더니 알이 익었더라고요. 그래서 요 한 놈을 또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딸라고 그러니까 부러지려고 그러네요. 너무 옥수수를 너무 비좁게 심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알은 찼는데, 자, 하나 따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를 두 개 땄는데요. 예, 껍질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껍질은, 껍질은 또 자연으로 돌아가도록, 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도록 하고요. 자, 옥수수가 좀 작네요. 자, 우리 어렸을 때 옥수수를 쪄서 먹을 때는 이 껍질을 다 벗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수염을 제거하고, 자, 이렇게 수염을 제거하고요. 옥수수 겉잎을 이렇게 한두 개는 남겨두고 쪄 먹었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알은 예, 토실토실 잘 찼습니다. 자, 하나는 정리를 했고요. 또 하나, 예, 호박은 미리 따 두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리해서요, 호박과 옥수수를 한번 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옥수수, 옥수수 수술도 이거 잘 말려 가지고, 예, 차로 끓여 먹으면, 예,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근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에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남은, 남은 수술은 옥수수 같이 쪄서 먹어도 됩니다. 자, 일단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 거름에 갖다 넣어서 그냥 여기다 던져둬도 말라서 거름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호박과 옥수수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호박에 예, 뚜껑을 예, 따도록 하겠습니다.
예, 호박이 단단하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으니까 이 딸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뚜껑이 따졌습니다. 그리고 이 씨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숟가락으로 씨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거를 했고요. 자, 뚜껑도 깔끔하게 씨를 제거를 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불려둔 쌀이 있으면 예, 좋은데 저는 예, 전자레인지에 돌릴 게 아니고요. 압력밥솥에다가 찔 겁니다. 옥수수도 익어야 되기 때문에 압력밥솥에 쪄야 하기 때문에 밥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에는 설탕이 귀했었는데요. 예, 유수가로 이렇게 옥수수를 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 저는 설탕을 조금 뿌려주고 옥수수를 찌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력밥솥에 밥이 남아있네요. 이거는 예, 처분을 하고요. 그릇, 그릇 줘봐. 자, 이렇게 밥솥에 밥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거를 헹궈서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됩니다. 조금만 부어야 된다. 조금만 붓고, 자, 이 호박하고 옥수수, 옥수수는 에, 설탕을 조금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밥솥에 넣어서 찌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커피 마실 때 쓰는 설탕이 조금 있네요. 어, 자, 요거를 두 개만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먹으면 좀 쫓아다녀, 진짜.
자, 요렇게 하고요. 우리 압력 밥솥이 보이나 모르겠네. 자, 밥솥이 저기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 솥을 넣고요. 백미찰진밥으로 취사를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한 몇 분으로 예약이 돼 있나 모르겠네요. 아, 삼십 분으로 돼 있네요. 삼십 분 후에 익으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을 안 치고 이 분 정도 지났는데요. 음. 자, 이 호박은 우리 호박을 딴 겁니다. 아, 저기는 사, 우리 집사람이 홈쇼핑에서 사온 호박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이건 호박, 우리 호박은 오늘 땄기 때문에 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자, 우리가 과일이나 호박, 네, 밤, 네, 담, 고구마, 자, 이런 것들은 단맛을 내는 음식들은 수분을 좀 말려야 됩니다. 예, 밤도 마찬가지고, 예, 바짝 마른 밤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 호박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맛을 내는, 에, 식품이기 때문에 수분을 좀 날려 보내야 됩니다. 이렇게 따서 바로 먹으면, 어, 맛이 없습니다. 뭐 된장국 끓여 먹는 호박이나 뭐 이런 거는 그냥 바로 뭐 드셔도 되지만, 자, 이렇게 단, 단호박, 어, 약호박 이런 것들은 수분을 좀 날려 보내야 됩니다. 에, 밤도 마찬가지고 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밤, 감, 단맛을 내는 것들은 바로 드시면 안 됩니다. 감자, 예, 감자는 단맛이 안 나죠. 예, 감자는 바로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바로 드시면 더 파삭파삭하고 그런 맛이 나는데, 자, 예, 여러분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단맛이 나는 음식들은 수분을 좀 날려버려서 며칠 지날, 지난 후에 드셔야 더더욱 단맛이 강화가 됩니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또 이 분이 지나갔네요. 자, 이제 시간이 삼십 분 지나고 보온으로 십오 분 가까이 지났습니다. 자, 꺼내 보겠습니다. 일단은 옥수수를 먼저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어, 엄마 먹어.
자, 옥수수를 꺼냈습니다. 자, 먹어봐. 아, 잘 익었어.
육사반에
그리고 호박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아, 물 먹고 싶었어.
아, 뜨거워.
아이고, 아이고.
자, 네, 호박을 꺼내 갖고 왔는데요. 자, 일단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가 안 보이는군요. 예, 호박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집사람 옥수수를 하나 가지고 도망갔습니다. 자, 저는 옥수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박은 잘 돼 있고요. 맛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예, 맛있답니다. 아, 뜨겁습니다.
아니, 어려서 맛있다.
아, 아 뜨거워. 뜨겁습니다.
호박은 맛없어, 이 봐봐.
아우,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자, 호박도, 아, 뜨거워.
호박은 거기다 있는 거 아니라니까, 진짜.
아, 이 사람은 무슨 소리야. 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역시 단 것은 좀 말려야 됩니다. 자, 옥수수가 너무 여물어서 딱딱해진 맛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딱딱한 맛없어. 지금 딱 좋아.
자, 지금 뚫어서요. 제대로 먹을 수는 없는데, 아, 너무 맛있습니다.
자, 호박 껍데기하고 호박, 호박 알맹이하고 다 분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맛이 있고요. 자, 호박 껍데기도 설탕이 조금 들어가서 부글부글 끓여가지고 호박 껍데기까지 단맛이 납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자, 멈출 수가 없네요. 자, 이거 호박 다 먹고요. 요 부추 간장에서 이렇게 밥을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부추하고 참기름하고 참깨 조금 넣고 청양고추 조금 썰어 놓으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청양고추를 먼저 하나 썰어 놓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 얼큰한 맛입니다. 그래서 청양고추를 조금 썰어 놓고요.
빨리. 먹고 전에는 설거지 해야 돼. 간장에도 안 비벼?
자, 그리고 부추, 예, 부추를 조금 썰어 놓고요. 예, 부추가 손가락에 자꾸만 달라붙네요. 자, 매콤한 냄새가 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들깨입니다. 들깨를 조금 붓고요.
간장 여기 있었는데 옆에?
그리고 참기름을 한 큰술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기름을 한 큰술을 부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간이 되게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 간장이 있어.
이거 저기 달래 있는 거야.
아, 예, 여기 또 달래까지 들어간 간장, 양념 간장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 양념이 된 간장을 한 큰술 넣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비벼 그리 나와 거기 치우게. 아우 정말.
자, 이렇게 해서요.
상이 그냥 항상 정신없어.
자, 호박하고 밥을 먼저 했던 겁니다. 이렇게 같이 넣어서 한번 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저거는 따로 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호박 껍데기는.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제대로 비벼진 것 같아요. 일단은 한 숟갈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무슨 맛이야? 완전 천국의 맛입니다. 자, 이거 우리 집사람도 한 숟갈밖에 못, 못 주겠네요. <laughs> 와, 너무 맛있네요. 자, 호박의 단맛, 참깨의 고소한 맛, 그리고 참기름의 어쨌든 야릇한 맛이 납니다. 자, 일단 조미료를 넣어서 맛을 내면 좀 거부 반응이 많이 나는데요. 이게 자연 재료로 이렇게 하니까 그 진짜 어머님이 해주시던 그런 맛, 예, 그런 맛입니다. 자, 우리 집사람은 한 숟갈만 먹으라고 요만큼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예, 맛있는 방송으로, 예, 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